인터넷 신문이나 블로그를 보다가 보면은 가끔 그런 글들이 눈에 띄는데요. 건강 십 계명, 성공 투자 십 계명, 좋은 아빠 십 계명, 대입 전략 십 계명, 그리고 뭐 다이어트 성공 십 계명, 금연 십 계명, 그리고 인맥 관리 십 계명 등 뭐 이런 글이나 이미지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쯤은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사람들이 이렇게 십 계명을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을 읽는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는 또 보면은 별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그런 십 계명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부킹 성공 십 계명, 베팅 십 계명, 뭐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꼭 알아야 할 정말 중요한 오리지널 십 계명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십 계명은 실제로는 십 계명 이렇게 불리지는 않아요. 구약 성경에 세 번 나오는 이 히브리어 표현은요, 원래 열 가지 말씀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숫자 데카와 그리고 말씀 로고스, 이것을 합쳐서 Decalogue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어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처럼 어, 말씀대로 불 가운데 그리고 구름 가운데 그리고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예, 말씀하신 거예요. 뭐 어떤 명칭으로 불리던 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법이라는 그, 그게 중요한 겁니다. 어, 설교 시작부터 이렇게 법, 뭐 명령 이런 말들이 나오니까 벌써 좀 불편하고 지루하시죠. 네, 뭐 이 십 계명, The Ten Commandment, 이, 이 단어가 사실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좀 진부하고 어, outdate된 그런 시대에 좀 뒤처진 그 성경의 도덕률이나 에, 율법주의의 그런 잔재 정도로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심지어 뭐 교회 안에서도 십 계명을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우리가 주일 오전 예배 때 막 십 계명을 다 함께 낭독하거나 어, 그렇게 매주 어린아이들에게 십 계명을 이렇게 암송해라, 암, 암송해 보라고 하진 않잖아요. 하는 데도 있겠지만 최근 조사에도 보니까 미국인들 가운데서도 이 십 계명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겨우 한 십 퍼센트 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십계명을 뭐 이렇게 엄청 잘 외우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막 감동하고 막 그러실 것 같진 않으니까 너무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그걸 지키라고 주신 거니까요. 우리가 법을 아주 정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고 해도 그걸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종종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이 시편을 읽다가 보면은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의 율법의, 율법을 막 즐거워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런 모습이 좀 의아해 보일 때도 있잖아요. 아니, 하나님의 은혜, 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막 즐거워할 수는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율법을 즐거워할 수가 있지? 아니, 계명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런데 시편을 읽어보신 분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유익하게 하기 위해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돼요. 여러분, 그렇다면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저와 또 여러분들에게 이 십계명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율법은, 율법을 도대체 우리가 왜, 왜 배워야 하는 걸까요? 똑같아요. 우리에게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십계명이 너무 좀 부담스러운 짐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이거 다 어떻게 지켜? 지금 한국의 법이 몇 개 있는지 아세요, 혹시? 제가 오늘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번 찾아봤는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총 법률이, 법률이 총 한 천오백오십삼 개 있는 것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건 뭐 계속해서 바뀌는 거니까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중요한 건 그만큼 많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씨에스 루이스, 씨에스 루이스는 율법에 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율법은 진흙과 오물과 진창으로 뒤덮인 길을 가다가 단단한 땅에 도달하는 것과, 것과 같은 좋은 소식이다. 여러분, 세상에 규정과 규칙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진 않겠지만 모든 사람이 법을 잘 지키고 정말 모든 사람이 십계명을 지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삶이 얼마나 더 크게 나아질까요? 미국의 개혁주의 신학자인 케빈 드영이라는 분의 말을 제가 빌리자면은 십계명은 감옥의 창살이 아니라 교통법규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요, 교통법규 위반이 잦은 사람일수록, 잦은 운전자일수록 교통사고를 낼 확률이 정말 많다고, 높다고 해요.
자, 하나님의 뜻에 살도록, 따라 살도록 구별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성경의 십계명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그리고 순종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아, 어차피 그건 뭐 다 지키려고 해봤자 불가능하고 막 피곤해 하고 그냥 주님의 의, 은혜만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무시해버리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요, 십계명은요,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그런 윤리의 핵심이기도 하거든요. 마가복음 십 장 말씀에 보시면은 그 십칠 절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거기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오잖아요. 찾아와서 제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나요? 뭐라고 대답하죠? 너는 계명을 이미 알고 있을 것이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그리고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지 않았느냐. 저 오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이 말씀은 로마서에서도 비슷하게 나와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실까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자, 보시면요, 이 바울도 예수님처럼 이 십계명을 서로 사랑하라는 그 의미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바울이 지금 언급한 그 간음하지 말라, 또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 밖에 그런 다른 어떤 계명이 있다고 해도 그것들은 다 뭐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한 계명 속에 전부 다 요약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어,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높일 수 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도 보시면요, 어, 예수님께서 실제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 하는 그 질문에 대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웃을 사랑한다는 게 뭘까요? 뭘 어떻게 해야 내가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우리는 뭐 이웃의 필요, 이웃이 필요한 것을 우리가 제공해주고, 어, 같이 기도해주고, 그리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고, 또 힘들 때마다 이야기를 또 들어주고 함께 울면서 이웃을 어, 사랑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이 밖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런데 왜, 그런데 왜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신다는 걸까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나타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요, 바로 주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포함해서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천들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오히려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잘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이 십삼 절에 나오는 말씀, 살인하지 말라, 어, 이 여섯 번째 계명을 보고 어? 사람을 죽이지 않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굳이 이게 계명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흐른 지금, 현재에도 이 살인이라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이건 보편적으로 우리가 인정되는 사실이에요. 그렇잖아요? 밖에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을 아무나 붙들고 물어봐도 백이면 백 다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살인은 잘못된 거라고. 그런데 우리가 뉴스를 통해 듣, 듣게 되는 사실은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살인을 저지른다는 거예요. 아니 왜? 아니 왜 사람을? 아니 도대체 저 사람이 뭐 때문에 저렇게 끔찍한 일을 저질렀지? 하고 그 사건의 내용을 한번 이렇게 들어보면은 정말 대부분이 사소한 다툼이나 그 오해로부터 시작이 돼서 그런 거더라고요. 제가 뭐 당사자가 아닌데 남의 개인의 일을 가지고 이렇게 막 사소하다 표현하는 건 사실 옳진 않지만, 그래도 어떤 심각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살인이라는 건요, 정말 한 사람의 인생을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심각한 범죄이기 때문에 어떤 이유에서든지 살인이라는 결정을 한다는 것은요, 정말 악한 거예요. 십삼 절에서 살인하지 말라. 이 말은 계획적인 살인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예로 들자면 레위인의 첩을 살해했던 것, 그리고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나봇을 살해했던 그런, 예, 그런 사건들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요즘 어떤 경우에는 그 보니까 계획적으로 잔혹한 아주 살인, 살인을 분명히 해놓고도 심신미약이라는 사유로 감형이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글쎄요. 그게 사람이 만들어 놓은 법에서는 그렇게 다루어질지 몰라도 과연 하나님 앞에서도 그럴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사람을 일부러 계획적으로 죽이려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귀한 인간의 가치를 무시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음주운전 같은 그런 과실에 의한 그 살인도 사실 살인이에요. 사람이 죽었는데 맨날 그냥 어, 술 취해서 내가 기억이 안 난다. 자, 여러분, 그런데요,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듣고, 듣고 있다 보면은 아, 이건 뭐 나랑 별로 상관이 없는 얘기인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은 형제를 미워하는 그 마음도 살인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에? 왜 때문이지? 예수님이 왜 그 미워하는 마음과 살인을 이렇게 연관시켜서 말씀을 하시는 거지? 왜? 그 이유는 결국 그 미워하는 마음 있잖아요. 미워하는 마음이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하고 그 사람의 생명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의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피해자를 너무 내가 사랑해서 해치는 경우는 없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서 분노와 증오심으로 결국에는 그런 일을 저지르는 단계까지 가게 된 거라고요. 그리고 뭐 심지어 자기를 낳아준 부모, 그리고 자식, 사랑하는 배우자들을 살해하는 그런 사건들을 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왜 살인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계명이 계명에 넣으셨는지 우리가 알겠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지금 우리 마음에 품은 그 누군가에 대한 그런 미움과 분노가 있다면요, 당장 오늘 최대한 빨리 그것을 없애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장기화되어가는 그런 코로나 상황 속에서 내 자신도 참 힘들어요. 어렵잖아요. 여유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바이러스 못지않게 퍼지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감염시키는 그런 혐오 증상도 조심을 해야 합니다. 실제로 그런 댓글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오늘 확진자랑 접촉했는데 죽여버리고 싶다. 남의 아픔과 어려움은 정말 아랑곳하지 않고 나만 무섭다고 그냥 아우성치고 서로 책임만 전가하고 남 탓만 하는 그런 극단, 극단적인 이기주의 현상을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결국 그렇게 조심했는데 계속 안전하신가요? 그 다음 일곱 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 여기 나오는 이 간음은요, 어, 고대 근동에 있는 그 그때 이제 문서들에도 큰 죄로 많이 나타나요. 어, 당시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 간음이라는 게 정말 얼마나 큰 죄인지 잘 알고 있었어요. 지금도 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간음이 이게 뭐 심각한 죄라는 걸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간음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성적으로 문란한 상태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디, 디자인하신 그 결혼이라는 그 연합과 가정을 파괴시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미디어 시장이 정말 빠르게 성장하면서 인터넷을, 인터넷 사용으로 인한 부작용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미디어에 이 쉬지 않고 돌아다니는 그런 음란 영상물들은 그것을 우연히 보게 되는 사람의 그 정서에 그리고 영적으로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을 미워하는 그 마음 상태와 살인을 연결시키신 것처럼 실제 간음과 마음속에 음욕을 품는 것이 같은 죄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떤 그런 강간이나 간통 그리고 성매매를 행동으로 옮기는, 옮기게 되는 그 시작이 음욕을 품는 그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우리가 이성이 뭐 예쁘거나 뭐 잘, 너무 잘생겼다고 해서 그걸 생각하는 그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런 생각이 이어져서 음욕을 느낀다면 그건 죄라고 할 수가 있죠.
누군가와 직접적인 어떤 터치가 없어도 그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상상으로 감정을 막 자극하고 자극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간음을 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다가 영원한 지옥불로 떨어질 바에, 던져질 바에 차라리 뭐라고 하세요? 눈 한쪽이 없거나 손 하나 없이 그냥 천국에 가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진짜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눈 한쪽 그리고 손 하나 없다고 해서 음욕이 사라질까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죄의 유혹을 이기라는 그런 뜻인 거예요. 가만히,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그것들이 저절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은요, 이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연합과 그리고 내 신앙 그리고 믿음의 가정을 우리가 지키기 위, 지켜내기 위해서 늘 우리가 건강한 부부관계를 우리가 유지하고 그리고 매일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 힘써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성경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결혼에 비유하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 그, 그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도 결혼으로 은유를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자녀인, 자녀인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신실하지 않거나 하나님이 마땅히 계셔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나의 우상을 거기에 앉혀놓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영적인 간음을 죄, 그 죄를 저지르는, 저지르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뭐 이미 다 잘 아시는 얘기잖아요. 사실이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실천해야 돼요. 실천. 그럼 내가 진짜 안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어서 여덟 번째, 여덟 번째 계명에서는 무엇을 언급하시는가? 무엇을 금지하시는가? 어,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아닌 물건을 훔치지 말라고, 예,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뭐 겉으로는 막 합법적인 것처럼 막 위장을 해서 막 다른 사람을 속이고 사기 물품을 판매하거나 또 뭐 요즘은 보험 사기, 그리고 막 고용인의 급여, 그 고용인이 급여를 막 속이고 거래할 때 뭐 퀄리티나 양을 좀 이렇게 속여서 파는 것, 예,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요새 사람들이 많이 하는 그런 당근 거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그, 그, 그래도 이제 주로 이제 직거래를 하다가 보니 하다 보니까 거래할 때 이게 확인이 가능한데, 뭐 번장이나 중고 거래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결제한 물건을 이랑 다른 상, 그러니까 상태가 다르게 오거나 어, 다른 제품이 오는 경우도 이제 생기거든요. 어떨 때는 뭐 시착도 안 한 제품이라고 해서 믿고 샀는데 받아보니까 막 머리카락 붙어 있고 옷에 막 구멍 뚫려 있고 신발 막 아웃솔 다 달아 있고 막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도둑질을 하고 거짓말을 하는 걸까요? 왜 사람들을 속이는 걸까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소유, 내, 내 소유가 아닌 것을 취하고 훔치는 거예요. 성경에도 라헬이 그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치고 또 하간이 여리고 성이 무너지고 나서 하나님께 바쳤던 그 전리품을 빼돌리는 그런 일들이 나오잖아요. 이처럼 사람들이 도둑질을 하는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공급하신다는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내 힘으로, 내 힘으로 채우려다가 다른 사람 물건까지 훔치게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성에 안 차가지고 도둑질을 해요. 어, 근데 나는 뭐 그래도 남의 걸 훔친 적은 없다, 없어 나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누구나 탐욕이라는 건 있잖아요. 탐욕, 마음속에. 근데 탐욕이 심한 것도요, 마음의 눈으로 훔치는 거예요. 사람이 탐욕에 사로잡히기 시작하면요, 정말 무섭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해치게 돼 있어요. 인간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 그 이상으로 이 땅에 재물을 쌓아놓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말씀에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지금 너한테 주어진 게 충분한데 어 저는 아 이거 가지고 난 만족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에게 베풀지도 않고 돈을 내가 필요한 그 이상으로 계속 모으느라고 사람이 인색해져요. 하나님께서는요, 분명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하늘에 쌓이는 보, 그 하늘의 보물에 쌓이는 게 우리가 보이지가 않으니까 자꾸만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만 이 땅에 쌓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다 본향으로 돌아갈 사람들이잖아요. 안 돌아가실 건가요?
어차피 여기 다 남겨두고 갈 것들인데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막 괜히 싸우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 영원한 가치가 있는 보물을요, 여러분을 위해, 나를 위해 하늘에 쌓으세요. 이 팔 계명, 여덟 번째 계명은요, 단지 우리, 우리들에게 뭐 도둑질을 하지 말라는 그런 수준을 가르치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남의 것을 훔치지 않는 것에서 만족하는 수준에 우리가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멈추면 안 돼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행동까지 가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거짓 증거를 하면 안 돼요. 그 당시 이제 고대 사회에서 증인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어, 물론 오늘날도 증인은 증인의 역할이 굉장히 매우 중요하지만 그때는 뭐 씨씨티비나 뭐 녹음 자료 같은 것이 없었기 때문에 어, 대신 목격자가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에요. 누군가가 나서서 범죄를 좀 증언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괜히 엉뚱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누가 이제 거짓말, 거짓 증언을 했다가는 어떤 한 사람의 목숨이 끝날 수도 있는 거였어요. 예수님도 사실 거짓 증언 때문에 십자가형을 당하신 거잖아요. 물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했던 거였지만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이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거짓 입술에 대해서 미워, 미워한다는 것을 표현을 계속하세요. 진실만 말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친한 사람들 그 사이를 막 이간질하고 그리고 막 사람을 험담하고 그리고 나에게 없는 것, 없는 것을 가지고 막 내 자신을 높이고 그걸로 날 보호하고, 예? 사실 이상의 것들을 막 부풀려서 얘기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뭐 학력 위조나 그런 경력을 사기치는 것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직장에서나 뭐 교회에서 가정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요, 늘 좀 있는 그대로의 진실만을 말하는 것이 그런 훈련이 참 필요합니다. 요새 또 에스엔에스도 보면은 진짜 얼굴 안 보인다고 막 익명으로 사실이 아닌 그런 악플을 달고 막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사람들을 막 선, 선동하고 갈등을 막 부추기고, 아 이거 험담이 아니야, 막 사실을 말한 것뿐이야, 맞는 말이잖아. 그럴 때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정말로 하나님이 나한테 똑같이 해도 괜찮은지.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여섯 번째에서 아홉 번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뭐죠? 탐내지 말라 하신 이것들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한 계명 속에 다 요약되어 있습니다.
율법보다 더 높은 차원의 법이 바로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요, 살인, 간음, 도둑질, 그 밖에 하지 말라고 하는 모든 것들, 모든 율법들이 저절로 지켜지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 전쟁으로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고한 사람들이 죽고 고통을 겪고 있나요? 어떤 사람은 또 자기를 무시했다고 동해안에 지금 대형 산불을 내가지고 서울 면적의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그 크기를 다 태워버리고, 또 정치 성향이 다른 사람을 막 혐오하고 거룩한 분노라는 핑계로 막 저주하고, 사랑도 없고 영성도 없이 그냥 막 정의만 외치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 여러분, 오늘 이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하는 것은요, 내가 다른 사람을 나처럼, 내 자신처럼 사랑하고 있는가를 통해 겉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우리가 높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내가 내 계명에 복종하면 내가 너를 사랑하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시나요?